삼성전자 무결점 <laughs> 작업하시는 것 같아.
아니 아니 지금 동영상 찍고 있어요?
네.
왜?
이런 모습 처음이라서요. 앞에 이 밀차는 어디 겁니까? 처음 보는 스타일인데요.
이거 내가 이거 열 개 샀거든.
예. 수입산이죠.
덴마크 건데 이거는 내가 그 구루마계의 벤츠.
예. 아, 구루마계 벤츠예요?
어, 차원이 틀려.
어, 이게 처음 보는데 뭔가,
엄청 편해. 이것은, 이거는 평생, 평생 사용 가능. 자동 라인을 안 하니까 힘들어.
아, 이게 팔이 앉지 말라고 아예 포대 모은 거를 이걸 덮어주십니까?
이제 이게 소복하게 하니까 평평한 거는 안 되고, 합판 같은 거는.
예. 아, 맞네. 약간 높네요.
어, 이거 좀 지저분하면은 체인지하면 되고.
그 구루마는 뭐가 장점이 좋습니까?
똑바로 섰을 때 이렇게 안 하고 이랬을 때 수평.
예. 아, 수평이 되네요. 예.
음, 하고 타이어가 커요.
예. 예.
주부고.
예.
이 쿠션감이 좋아서 이 우리 집 사람이 이거 해도 잘해. 운영 뭐 어렵다 뭐 이런 게 없고.
약간 옆으로 바깥으로 딱 해서 넘어질 일이 잘 없겠네요.
어, 이 쇠가 두꺼워서 평생 쓴다니까.
아, 밀고 가도 여 밑에 구멍이 안 나요. 한 개당 얼마입니까, 이거?
지금 이거 한 십삼, 사만 원 할걸?
십삼, 사만 원요.
근데 그 보통 두 개 값으로
국, 국산이 한 육, 육만 원, 칠만 원 안 합니까?
하면은 요즘 많이 올라가지고 두 개로 한 개 사고 남지.
예.
빌덱스 산업 얼마 줬다?
그게 바, 바가지가 탁 들어가요.
그냥 좀 쓰면 끼워 놓는 거지 뭐.
아,
자작 남았는 거 이거 담아놨다가 그럼 먼지가 안 들어가니까 새들도 까마귀가 뜯다가 없거든.
네. <laughs> 포기했네요. 한 칸으로 했으면 뜯었을 텐데. 이건, 이건 또 뭐예요? 밀차. 레일. 다음에 티, 배합기 놓으시려고요?
다 필요 없겠어.
아, 필요 없이요?
이거는 줘서 이제 장비가 들어오면은 번거로우니까 이거는 이거, 이거 처음에 만들었는데 실패.
예.
바퀴가 좀 작아.
아, 이건 좀 작네요.
요건 좀 큰데
그렇네요. 예.
이제 내가 여름에 사료 포대에다가 벽돌로 딱 얹어가지고 이제 끈끈이 붙이잖아요.
예.
중간중간에. 이거는 걸려. 높이가 낮아가지고.
아.
요거는 높아서 벽돌 한 장 사료 포대 끈끈이 붙이고 해도 그냥 왔다 갔다 하거든.
예. 예.
요거는 이제 볏짚 이제 여기서 운반할 때.
예. 롤 가져올 때요?
새가 문제다. 새가. 비둘기 때문에 내가 지금 비육소도 저녁에 사료 한 번 주거든.
예.
우리 소도 저녁에 주면 아침에 다 먹어. 비둘기 똥만 아니면 밀대기가
아, 비둘기 똥 때문에 이거 끌, 끌 같은 거 이걸 쓰시는 거예요?
뭐 이런데 이제 똥
아, 비둘기 똥이 있네.
이래가 불러올까 불면 되는데 못 불네.
소똥을 또 저리 끌로 긁어 주시는 분도 처음 뵀습니다.
아, 소똥은 바짝 마르면 그래가지고 이거 소들이 우리 소들은 깨끗하게만 먹다 보니까 먼지가 있어도 잘 안 먹거든.
예. 아.
아이고.
그거 뭡니까?
이거? 첨가제.
예.
그냥 일반적으로 쓰는 첨가제. 얘들 암석이 종자가 마음에 안 들면 이제 집으로 가야지. 비둘기 똥이.
와, 이 소 밥 먹는, 밥 먹는 밥통이 이렇게 완벽하게 깨끗하다니.
에이, 이게 다 하는 게
애들 운동 많이 하라고 한데 많이 튀어났네요. 예. 애들 호텔이네요, 여기. 이 구루마 이름 뭡니까?
빌덱스 산업.
빌덱스. 예. 한국에도 수입해요?
그러니까 한국에 그 파는 데가 빌덱스 산업이야.
예. 아, 빌덱스 산업. 아까 그 구루마 빌덱스 산업에서 사셨잖아요.
네.
장점은 어떤 것 같아요?
편한 거지 뭐.
예.
타이어가 크거든.
네.
튜브 타이어라서 왜 우리 좋은 차는 승차감 좋다고 하잖아.
아, 좋은 차는 승차감이 좋죠.
어, 승차감 좋고 그 다음에 편안하게 들었을 때에 그 내 농가에 가면 구루마를 들어보거든.
예.
너무 가벼워.
예.
너무 가벼워서 이렇게 중심 잡기가 더 어렵고, 또 가격 때문에 타이어 이거 저기 뭐지 피브이씨 타이어 뭐 이런 거 싼 거 그거는 통통 튀어.
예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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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통통 튀어요.
어, 이는 주부니까 쿠션감 있고 타이어 사이즈도 커요.
예. 예. 예.
그리고 우리 큰 차가 타이어 크잖아.
네.
뭐 화물차라서 큰 게 아니고 고급 세단 타이어 큽니다.
맞아요.
어, 승차감 좋은 거지 뭐.
이, 그리고 내구성은 어떤 것 같아요?
승차감.
가격이 일단 두 배면,
쇠가 녹도 안 쓸지만은 그냥 느낌에 이거는 평생 쓸 것 같아.
네. 아, 평생 쓸 것 같다.
어, 이게 이제 유럽산이잖아, 이거.
네. 네.
이거 하고 이게 용접이 없어요.
아, 용접이 없어요?
전부 밴딩이지. 밴딩.
예.
전부 밴딩이고, 이것도 그냥 프레스로 이제 했을 거야, 아마.
예. 예.
그냥 철판 자체를.
예.
용접이 없어. 그냥 저, 저 조립만 그냥 이렇게 딱 볼트 다섯 개 딱 채우면 끝이거든.
네.
팀장님 이거 딱 들어보이소.
예.
사료가 없어서 사실 엄청 그러니까 사료 두 포 담으면은 가득은 아니고, 제가 벌크 빔에서 사료 빔에서 가지고 오면 한 육십오 킬로그램 정도?
예.
평길에서는 뭐 육십오 킬로그램는 전혀 그냥 힘 안 들이고 그냥 끌고 갈 수 있거든.
아, 편안하게 밀어지네요.
음, 근데 이제 자동급이기 하면 그만큼은 필요 없을 건데, 그래도 뭐 지대 사료 써야 될 거는 있고, 그 사다 보니까 지금 열 개거든.
예.
구루마 값만 한 백사오십만 원치.
<laughs>
자동급이기는 내가 일부러 공짜로 해줘도 사료회사에서 당분간 자리 잡을 때까지, 아들 나올 때까지는 전부 다 바가지 질러.
예. 예. 다 개체마다 달아, 줄, 제대로 주려고요?
음. 바가지로 딱 떴을 때 이게 사료가 일 킬로그램에서 이 킬로그램 중에 어느 정도다 하는 거, 뭐 백 그램 안쪽으로 좀 느낌도 있어야 되고, 그 다음에 소마다 비육소도 암소도 사료 요구량이 다 틀려요.
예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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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어. 그래서 내가 자동급이기 있는 집도 그냥 평균 구 킬로그램면 구 킬로그램 걸지 말고 한 팔 킬로그램이나 팔 점 오 킬로그램 해놓고 구루마로 해서 십 킬로그램 먹어야 되는 십 킬로그램 주고, 구 킬로그램 먹어야 되는 조금 더 주고, 팔 점 오 킬로그램 먹어야 되는 팔 점 오 킬로그램만 주고, 드레싱 개념으로 소마다 이제 조금씩 추가하라고 이야기하는데 아무도 안 하지.
예. 아. 네. 그, 그렇지.
귀찮으니까. 근데 어, 그 만약에 우리 아들이 나중에 왔다 그러면 처음부터 편한 것만 했다.
자동 라인 깔았으니까 생각하는 거지. 네. 예.
그래도 모든 게 단계가 있어야 되잖아.
예.
응. 그래서 일부러 자동 라인 설치를 안 했지.
예.
저긴 분만 사네요.
양식 가지고 오고.